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에 택배가 하나 왔는데 우선은 택봉에 감싸서 왔고 뜯어볼게요. 뭐가 뭔지는 대략 짐작이 가는데 맞아요. 잠깐만, 대박. 관린이 반사 슬로건을 가계약으로 샀어요. 이렇게 잘 왔고 이분이 2월 초에 배송해주신다 했는데 2주 동안 잠수 타셔가지고 좀 늦게 받았어요. DM도 연락 잘 안 받으시고 그 운송장 번호도 안 알려주시고 그래가지고 좀 그랬는데 우선 일단 잘 왔고 이렇게 반사 슬로건입니다. 이거 원래 성우랑 관린이랑 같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성우까지는 살 돈이 없어서 대박이다. 생각했던 것보다 사이즈는 작은데 이렇게 있고 관린이 안경 쓴 거 각경 슬로건이에요. 진짜 너무 이뻐요. 이렇게 있고 뒤에는 라이관린 돼 있습니다. 제가 반사 슬로건만 있어가지고 이제는 다른 거 슬로건 살 때 홀로그램 슬로건 살라 생각했는데 우선 진짜 너무 이뻐요. 아 진짜 안경 쓴 거 너무 이뻐요. 그 다음에는 이렇게 특전들이에요. 우선은 이렇게 포토카드인데 이렇게 아 진짜 이뻐요. 이건 진짜 아이폰 형식인데 이렇게 투명 포토카드가 두 개 왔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지퍼백인데 아 대박, 완전 예뻐. 완전 귀여워요. 아 진짜. 자, 지퍼백은 처음 사봐요. 처음 받아봐요. 워너원 지퍼백은. 근데 너무 이쁘고 사이즈는 생각보다 작고 이렇게 세로 지퍼백입니다. 아 귀여워. 이렇게 해서 총 배송비 포함 15,000원이었어요. 근데 그 연락이 너무 잘 안 되셔가지고 그랬는데 이렇게 잘 왔고 그러면 이상으로 이렇게 반사 슬로건 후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